여긴 어디지? 몸이 움직이질 않아. 이것이 상현의 일. 몸이 전투를 거부하고 있어. 진정하자. 진정.
이 순간도 동요하지 않는 건가. 정신력도 나쁘지 않군.
안개의 호흡 제이의 형. 여덟 겹 안개.
나쁘지 않은 기술이군. 그렇군. 안개인가?
안개의 호흡 제칠의 형. 몽롱.
이쪽도 검을 뽑지 않으면 예의가 아니겠지. 달의 호흡 제일의 형.
달의 호흡이라고?
암월 밤의 궁.